괴로움은 어디서 오나?
마음에
그렇지. 그 마음 작용해서 오는 거야.
네, 맞아요.
그걸 내가 만드는 거야. 누가 옆집에서 만들어 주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불법이 들어왔네. 자, 불법을 공부해서 하는 말인데, 우리가 아무리 경전을 공부해도 실행하지 않으면 범부중생입니다. 법 구경에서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나왔냐? 우리가 아무리 법문 경전을 부처님 불법을 공부해도 행하지 않으면 범부중생이라 어떠한 자가 되냐면요, 소 많이 키운 사람들을 그걸 세리고 있어. 자기 거인 양. 이게 속인이라는 거지. 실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음,
광명진언을 사경을 했다는 건 조상의 육도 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한, 해탈하지 못한 중음세계, 귀신의 세계, 그분들을 건져주기 위해서 광명진언을 한 거 아닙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제가 스님 그 유튜브 보고 그때부터 광명진언을 했거든요.
예. 네.
먼저는 한 번 해갖고 그냥 우편으로 보냈고 백 일 해갖고.
네, 네, 네.
예,
그래서 나도 기억을 하는 거야, 이름을.
예. 그래서
그러면 하, 광명진언을 하면서 깨달은 게 없었어요? 몸이 건강해졌다든가.
아, 몸은 좀 건강해진 것 같아요.
몸이 좀 건강해지셨어?
예, 예.
이게 성불이야, 일체성불.
예.
이 건강해진 거에 감사, 아주 작은 거에 감사하면서 계속 진행형으로 가야 돼요. 멈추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계속 하는데 이게 무슨 일이 있고 할 때 어디 갈 때는 아, 한꺼번에 써놓고 <laughs> 가요?
예. 미리 써놓고, 네.
제가 예,
그러니까 고하고, 관세음보살님 약속이 있어서 피차 제가 지키지 못합니다.
예,
음? 그러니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신 미리 써놓게요. 그리고 또 거기 가서도 광명진은 이렇게 머리로서 생각으로서 이렇게 독경할 수 있잖아요.
음, 제가 지금 삼십삼 했어도 된다 그러고 직장을 다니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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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데 뭐야 이게 또 광명진언을 사경을 안 하고 그냥 집에서 저기를 독송을 해도 되나요?
네. 직장 다니면 서른세 번 하셔야지.
그건 하지 아 그러니까 그건 하지 마세요 말자.
사경하는 게 빨라요. 이, 어, 전두엽이 발달이 돼.
예.
사경함으로써 더 큰 에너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사경도 하고 이제 예, 예.
명상도 하고
명상가 또 잘 못해요. 일찍 나가갖고 새벽에
자기 전에 삼십 분 정도는 투자를 해야지.
자기 전에 그냥 이제 신모장교 대다라니 이제 그냥 예, 예, 예.
음. 틀어놓고 명상하시고, 명상음악 틀어놓고 명상 정도 하고 삼십 분 정도, 그 다음에 신모장구 다란을 틀어놓고 주무시고. 잠은 잘 잘 거 아니에요.
예, 일이 이제 힘드니까 잠은 잘 자요.
그게 감사한 거야. 여기 오는 사람들은 다 잠 못 자고 비참해서 옵니다.
예. 음,
어, 그만큼 업이 남들보다 두텁지가 않다는 거지. 응? 앞전에는 막 남편한테 두드려 맞고 그런 사람이 왔어. 근데 그것도 내가 받아야 할 마땅한 과보지만 맞을 필요는 없어요.
그 때리는데 안 맞아요.
신고해야지.
<laughs> 아, 그, 그게 안 되더라고요, 사람이.
경찰에. 경찰에 신고해야지. 내가 왜 고귀한 생명 왜 맞아?
음, 음,
맞는 과정도 왜 맞았나 그 이유가 있겠지. 대들었거나 뭐 끼어들었거나 끼어들지도 않고 대들지도 않고 맞았다.
그쵸.
이건 정신병자야. 이건 신고해야지. 왜 나의 고귀한 생명을 왜 맞나? 응? 맞는 순간 내 영혼까지 다 멘탈이 되는데 맞는 순간 그 기억을 계속 우리는 안고 가요. 어제 그 기억을 또 안고 오고 또 몇 분 전에 안 좋은 기억을 또 안고 가고 그래서 버려라 그러는 거 아니야. 부처님께서 버려라 버려라. 이 기억을 버리지 못하면 우리는 이 번뇌가 항상 이 마음 작용을 하여서 생각에서 머물기 때문에 해탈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 사경을 하면서도 이게 자꾸 다른 생각이 들어와가지고 이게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거기에 몰두를 해야지. 그래서 내가 한 가지 팁을 해줄게.
예, 예,
나는 명상할 때 항상 뭐가 번뇌가 온다 그러면 백팔 배를 하고 명상을 시작했어요.
예.
그러면 전혀 그게 없더라고.
음,
업이 뻗어져서 그런가?
백팔 배 절을 하라고요?
예, 저를 하면서.
근데 제가 그걸 하다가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못했어요.
지금은 이제 본인은 보니까 허리도 안 좋고 무릎도 안 좋고 그렇게 건강이 그냥 있는 힘으로 버티고 살아온 거지 그렇게 건강한 체질은 아니야.
예, 그래서 예, 건, 건강하진 않아요.
아, 예, 온몸이 그냥 쑤시는데 어쩔 수 없이 먹고 살려고 그냥 버티는 거야.
예.
이해가 되십니까?
예.
어, 그만큼 내 건강이 안 좋다는 건 탁한 기운이 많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탁한 기운이 뭐야? 해탈이 안 된 조상이 아직도 나하고 인연이 돼서 들어와 있다. 이 몸에 자리 잡았다. 이러는 사람들은요, 육진의 고통을 많이 느낍니다. 색성향 미촉법에 늘 끌려다녀요. 해탈하지 못한 자들이 그 기운이 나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인연법으로 와 있기 때문에 늘 생로병사에서 매일 끄달림이 있어갖고 거기에 매일 안주해서 내 몸이 힘들어지고 누가 나를 공격하면 옛날에 안 좋은 기억을 다 끌고 와갖고 더 힘들어서 그래서 불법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좋은 얘기를 해줘야 그 기억을 자꾸 자꾸 이 머리에 심어서 내가 감사하는 마음만 딱 생기면 내 안에 있는 모든 탁한 기운은 나갑니다. 해탈이 되는 거야. 이 간단한 진리를 모르더라고 사람들이.
근데 이게, 예, 그게 집중이 안 되더라고.
응? 봐, 본인이 지금 괴롭잖아 사는 게. 괴로워서 지금 이걸 광명진을 사경에서 올려놓은 거 아니에요.
그쵸. 이제 뭐 사는 게 그렇게 편안하지는 않으니까.
그 괴로움은 어디서 오나?
마음에서.
그렇지. 그 마음 작용해서 오는 거야.
예, 맞아요.
그걸 내가 만드는 거야. 누가 옆집에서 만들어 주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육진의 고통을 그 왜 끌고 다녀?
그 색성향 미촉법에서 오는 거잖아. 육진은. 육근은 뭐야 그럼? 안이비설신이잖아요. 여기에 우리가 끌려다녀갖고 생로병사에 그냥 어? 거기에 휘말려갖고 늘 괴롭고 외롭고 쓸데없는 미래까지 막 걱정을 해. 왜 미래를 걱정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그냥 안 해도 될 생각들을 그냥 자꾸 한다니까.
안 해야 돼야 될 생각을 생각을 한다.
예, 예, 생, 예.
이게 뭐야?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 내 머리에 잠재되어 있다. 이건 뭐야 또 한 가지. 나는 남들보다 잘 살아야 된다. 여기서 쓰러지면 안 된다. 이 작은 욕망이 이 마음에서 이 생각을 만들어서 내가 일으키니까 사는 게 힘든 거야 지금 그게.
그러지 말아야 되겠네.
그걸 딱 내려놓는 순간 마음이 편안해지는데, 이래서 불교는 뭐야?
예.
해탈이에요. 내려놓는 수행. 이 작은 것에도 방하착 수행. 하심. 다시 원점으로 들어갑시다. 괴로움은 우주의 성스러운 진리입니다. 알겠어요?
예.
내가 찾을 수 있는 거야. 괴로우니까. 그건 아, 내가 왜 괴로울까? 이 괴로움 어디서 왔을까? 이 육근의 육진의 고통에서 여기서 따라오는구나. 이게 안이비설신에서 오는구나. 아, 그럼 나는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충분히 있습니다. 여기가 최고 빨리 돈오돈수처럼 해결한 방법이 있어요. 그 괴로움이 어디 원인이 누가 괴롭게 하는지 그걸 몇 대가 나하고 인연으로 온 그걸 내가 뽑아 드리겠습니다. 아셨어요? 몇 년생이에요? 이래서 약간의 기복도 필요한 거야. 여기는 원인이 있으면 그 원인의 그 결과 문제를 핵심을 뽑아주는 데예요. 너무 관세음보살. 본인이 위장하고 허리가 안 좋은 이유가 그거야. 본인이 알고 있잖아요. 응?
음, 이, 이, 위약은 계속 먹고 있어요.
그래서 이양, 이장약을 계속 드시고 계셔?
예, 이게 뭐야, 배 뭐, 천팔백 년 된, 어, 예, 저기도 있고, 뭐, 다 얘기하시더라고.
천팔백 년 된 구렁이.
그때도 한번 하고 갔는데.
네. 예. 지금 그 이장에 그 천팔백 년 그 완전히 뿌리를 못 뽑았기 때문에. 아, 이래서 혼자 수행하면 최하 이십 년 걸립니다. 나처럼. 그걸 빨리 그걸 제거를 하는 방법이 있잖아. 그래서 여기 와서 정화를 하는 거야. 응? 살기 위해서. 그건 업돈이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내가 그걸 정화를 안 하면요, 병원에서 병원비로 다 나갈 돈이야. 그걸 우리가 갖고 오는 거야. 그 업돈을. 업을. 알겠어요? 업은 뭐야?
한이 많은 사람이 육도 윤회의 중원 세계에서 있다가 자손하고 주파수가 맞아갖고 딱 들어와서 자리를 잡으니까 여기가 본인이 지금 위장병에 걸려서 뭐 역류성 식도염까지 오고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결리고 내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의 작용에 의해서 모든 번뇌가 막 끌어오잖아요. 이걸 한 번에 우리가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그 업을 갖고 오는 거예요. 여기는. 이해가 되시겠어요? 어, 그 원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랑 한번
신랑 봅시다. 신랑이 나를 버리고 딴짓하다가 다시 돌아왔으니 그 미운 감정이 지금 옛날에 그 안 좋은 기억, 우리는 기억 때문에 힘들다 그랬잖아요. 그 기억을 안 버리고 그대로 갖고 왔으니 신랑이 얼마나 미울까?
아니, 아니 옛날부터 너무 힘들게
그 마음에서 오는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
살아가지고 이 사람한테 힘들게 살아가지고
예, 예.
근데 왜 받아줬어?
오직 오죽하면 애- 우리 애가 어렸을 때도 엄- 엄마 우리 우리 아빠 없이 살았으면 좋겠다
혼자 살으라 그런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정확한 사람이야. 근데 본인만 괴롭히는 거야.
예, 너무 정 너무 정확하고 그러니까 생활비도 쓰면 맨날 못 썼냐 못 썼냐 못 썼냐
못 썼냐. 음.
아,
이래갖고 내가 자꾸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는 내가 신용불량자가 돼버렸다니까.
사람 화를 뛰게 하지.
자꾸 나는 애한테 만 원 쓰고 오천 원 썼다고 이렇게 되니까 이게 저기 되잖아요.
써야 되는데 필요한데. 그렇지.
그런 식으로 살아갖고 아우.
힘들으셨겠다. 아이고 참.
음. 에이고 넘어가서 이것도 나하고 인연으로 온 거예요. 내가 숙제로 온 거야.
예, 맞, 예, 그렇죠. 그것도 그러니까
내가 풀어야 할 숙제 평생. 이걸 안 풀어주면 애가 안 낳았으면 상관없어요. 그러거나 말거나 어 뭐 그냥 안녕히 계세요 하면 돼. 어, 근데 애를 끈으로 그 업이 같이 나왔잖아요.
애가 있으니까.
업이, 업보가, 조상의 업이 같이 또 하나 또 나왔잖아. 나의 거울이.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인연으로 만났으니까 내가 그 사람을 왜 저걸 또 받아줬지? 그럼 괴로워. 그냥 인정을 딱 해버려. 아, 그냥 같이 갈, 내가 풀어야 될 숙제구나. 관세음보살님, 내가 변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인간은요 또 변해요. 그 습으로. 그러면 그 사람의 안 좋은 기억도 좋게 봐주고요. 이게 해탈이 덜 됐다는 거예요. 아직 방하착 수행을 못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남편으로 인해서 참으로 많은 어, 희생을 했어요. 표현도 못하고 그냥 끌려다니면서 여기 화가 잔뜩 묻어있어. 근데 이게 수행해서 내려놓으면은 괜찮아요. 내가 변하지 않으면 남편은 절대로 안 변합니다. 내가 변해야 남편도 변하고 가정이 변해야 세상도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최고 중심이야. 내가 법신이야. 우주고. 내가 태양이야. 내 자신이. 이 태양으로 태어났는데 이게 빛을 줘야 되는데 그냥 거기에 안주해갖고 그냥 육, 육진에 집착을 해서 그냥 모든 괴로움을 다 생로병사까지 끌어안고서 왜 이런 몸이 아픈지, 왜 병고가 오는지, 남편은 왜 이런 사람을 만났는지 이렇게 탓만 했지, 이걸 수행으로서 풀어나갈 숙제를 줘도 한 번에 행하지 못했잖아요. 왜 나는 왜 그렇게 못해요? 나도 저기 할 성격이 안 해서 남편한테 칭찬을 못해요. 그럼 평생 그렇게밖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확 변해야 돼요. 가자마자 백업을 하든, 여보, 아이고 애기 없는 나 만나서 미안해. 그동안 나 사랑해줘서 나 남편 너무너무 사랑해. 확 끌어안아봐. 뭐가 틀려도 틀려져. 왜 변할 생각을 못해? 아무리 부처님한테 나 우리 가정 지켜주세요 하면 뭐해. 내가 한번 안아주는 게 더 성불을 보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되어 있어야 깨달은 사람이죠.
예.
이해가 되시겠어요?